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또 시를 하나 준비를 했다라고 들었는데요. 네, 시 김두관 후보께서 준비하신 시 어떤 건지 여러분 함께 들어보시죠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, 제 누님 생각에서 시를 하나 지었는데요. 어, 얼마 전에 경향신문의 기사가 크게 보도가 돼서 제가 하나 그 시를 하나 지어봤습니다. 어, 누님이 영등포 대림시장에서 생선 가게를 합니다. 아마 처음에 시작할 때 자판으로 시작을 해서 기자들이 생선 자판하는 대선 후보 누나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지금은 생선 가게를 조그만 하고 있습니다. 누님을 생각하면서 그냥 하나 적어본 건데요. 영등포 대림시장에서 생선 파는 큰 누님, 내 나이 일곱 살 코 올리게, 코 올리게 적에 천리먼 서울로 시집을 갔지. 남해 촌동네에서 초등학교 겨우 나와 밥 짓고 농사 짓다 시집온 서울. 낯선 타향에서 먹고 살 길 막막할 때 그래도 익숙한 게 보고 자란 생선이라 자판 벌려놓고 놓지 못한 삼십 년. 고등어, 갈치, 동태, 오징어 몸에 밴 비린내에 버스 타기 민망해도 그 덕에 자식 셋을 다 가르치지 않았나. 낮은 고향말로 사람 좋게 웃으신다. 딸 아들 장성했으니 쉬실 때도 되었건만 애들도 다 저먹고 살기 힘든데 뭘. 거칠어진 손끝으로 자반을 뒤집는데 그나마 다음 달이면 대학병원 짓는다고 대림시장 상인들은 다 나가야 한단다. 큰 누님이 서민이고 서민이 곧 큰 누님이니 큰 누님이 여성이고 여성이 곧 큰 누님이니 큰 누님이 걱정 없는 세상은 서민이 걱정 없는 세상, 큰 누님이 걱정 없는 세상은 여성이 걱정 없는 세상. 누님 시집 가던 날 치맛자락 붙잡고 울던 이 동생이 지금 꼭 만들고 싶은 세상. 고맙습니다.